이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막 작업에 대해서 이제 좀 질문이 하고 싶더라고요.
어, 질문해 주세요.
색을 쓰는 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색을 쓰는 게 어렵다.
네. 옛날에는 그래서 비슷한 컬러들로 모았어요. 처음에 작업할 때는.
음, 음,
뭐 초록색이니까 초록색 계열로.
음, 음,
tone on tone으로 가다 보니까 그게 막 어디가 튀거나 그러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밸런스는 좀 잘 맞는데 재미가 없어요.
음, 음. 어,
그리고 좀 디자인적으로 생각한 것도 있긴 해요.
어,
그리고 이제 어느 순간 되니까 좀 다른 색깔을 좀 써보고 싶다 해서 이번에 쓰게 되는 거는 저 요즘에 퍼스널 컬러에 되게 관심이 많거든요.
음, 어, 어, 음, 음, 음,
사람의 personal color. Warm tone이랑 쿨 톤이 있다. 그래서 요즘에 작업할 때는 쿨 톤끼리 묶고 웜 톤끼리 묶어요.
음, 음,
좀 웜한 파랑색이랑 웜한 뭐 베이지색이랑 이렇게 잘 어울리니까 웜한 컬러로 묶으면은 어떤 컬러든지 뭐 색채가 다 잘 어울린다.
음, 음, 음,
좀 이래서 그렇게 묶는데
음, 음.
작품 활동을 할 때의 컬러는 좀 다른지 어떤 식으로?
근데 이거를 제가 딱 들으니까 어떤 사람이 정해놓은 어떤 것을 이제 익혀서, 그러니까 참고하는 거죠. 색깔에 대해서 그렇게 많이 공부를 해요, 대부분.
어,
그리고 뭐 그게 하나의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아,
그게 뭐 틀렸다 이런 게 아니라 그게 하나의 그냥 방법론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근데 결과적으로는 내가 색을 선택하려고 하면 내가 그 어떤 이유를 가지고 색을 선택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게 하려면 실제로 색을 많이 다뤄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그 미술을 되게 오랫동안 했으니까 제가 색에 대해서 되게 많이 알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많이 섞고 섞으니까. 근데 그래도 내가 섞지 않는 패턴이 있는 거예요, 결국에는. 그러니까 내가 섞는 패턴이 있고 내가 섞지 않는 패턴이 있더라고요.
아,
어떤 사람이 어떤 색을 이렇게 섞는 거를 제가 보게 됐어요. 근데 저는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한 패턴이었던 거예요. 색깔을 섞는 것에 대한 경우의 수가 굉장히 많잖아요. 내가 안 섞어본 색들이랑 뭐 색을 섞어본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을 것이고.
음, 맞아요. 팔레트를 쓸 때도 같은 제가 늘 쓰던 팔레트를 쓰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수채화로 섞었을 때하고 유화로 섞었을 때하고 아크릴 섞었을 때하고 한국화로 섞었을 때하고 다 다른 거예요.
음,
보조제가 다 다른 거죠. 그러니까 색이 거기에서 변화가 되고 유화는 기름으로 돼 있고 한국화는 그 물감에 흙이 들어가요.
음,
뭐 흙이나 먹이 들어간다든지 이런 식으로 달라요.
음,
그래서 그거를 색깔을 섞어 보니까 완전히 다른 색이 나오는 경험을 좀 해봤어요. 몇 번을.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삼원색에서 빨로파 이렇게 섞어가지고 모든 거가 다 나온다는 어떤 이론은 있는데, 그래서 그거를 섞어보는 경험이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온전히 색을 그냥 섞는 거예요. 온전히 색을 섞으면서 아, 이 색은 내가 이 작업할 때 한번 써보면 좋겠구나라는 거를 내가 좀 체험으로 저는 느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실기라는 거는 몸으로 부딪혀보지 않으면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느낌이 너무 다른 거죠. 근데 아, 머리로는 너무 알겠어. 근데 왜 우리 유튜브 보면 되게 잘하는 사람들이 막 이렇게 빨리 그리잖아요.
맞아요.
막 2배속, 3배속으로. 저도 뭐 그렇게 <laughs> 해가지고 올리기도 하는데, 그러면은 아, 저거는 뭐 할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실제로 해보면 뭐 그렇게는 할 수 없지만 나한테 어떤 다른 느낌이 온다는 거죠. 붓질이라든지 아니면은 종이에 물이 흡수되는 어떤 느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색깔에 대해서 본인이 좀 관찰할 필요가 있다. 네, 저는.
제가 안 써본 색깔도 좀 써보거나 그런 식으로 좀 색을 넓혀보고 입체색으로 좀 써보기도 하고 뭐 이렇게 다양하게 try를 해보라는 거.
맞아요. 음, 네, 맞아요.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저는 색에 대해서. 그 다음에 색을 이렇게 봤을 때, 생각나는 뭐 사람을 생각한다든지 아니면은 사람을 봤을 때 뭔가 생각나는 색을 생각한다든지, 예, 뭐 이런 것도 되게 좋은 훈련 방법인 것 같아요.
좀,
그러면 어떤 개체를 생각했을 때 이 개체의 색깔을 떠나서 내가 생각하는 색을 떠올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사실 그렇게 되면 디자인에도 되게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혹시 그러면 작품에는 좋은 색 조합이라는 건 없는 건가요?
색조합은 항상 빛에 따라서 사실 선택하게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빛에 따라 선택을 하게 되고 색 조합이라는 건 있어요. 작업할 때도. 그 회화에서도 있어요. 뭐 삼원색 중에 뭐 삼원색을 너무 다 알록달록하게 쓰는 거는 이제 추천하지 않는다든지 혹은 이제 뭐 두 가지 색만 쓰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흑백의 비율은 몇 대 몇으로 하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어요.
아, 음, 음,
되게 고전적인 방법들이 존재하거든요. 그런데 본인이 하려는 그림에 맞아야 되는 거잖아요, 사실은.
그러면 이제 작가의 철학이나 작가가 표현하고자 하는 것에 따라서 그런 그러니까 기초적인 상식이나 그러니까 원리를 좀 파괴해서 넘어가기도.
음, 음. 예. 음. 그럼요. 예.
음.
그게 사실 그것도 하나의 방법일 뿐이지 그게 뭐 절대적인 거는 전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그림은 되게 모순적인 거예요. 사기잖아요. 원래는 이게 그 3D인데 3D의 컵을 2D로 옮겨서 3D처럼 보이게 속이는 거잖아요.
아, 맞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네, 진짜는 아니니까.
진짜는 아니니까.
그리고 추상적인 어떤 형태를 가지고 이거가 그거라라고 주장하는 거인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 추상화나 이런 걸 보면서 아, 이런 거는 뭐 나도 할 수 있겠다라고 얘기를 하시곤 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진 않고요. 그게 되게 엄청 고민해서 나온 하나의 그 창작물이라고 생각을 해요. 거기에 그 어떤 이유들이나 이런 것들이 명확해야지만 사람들을 설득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초반에는 채색을 좀 이것저것 맛보면서.
예. 사실 방법은 여러 가지죠. 그리고 여러 가지 것들을 알면 굉장히 유리한 위치에 있을 수 있죠.
네.
예.
아, 맞는 것 같아요.
예.
경험의 힘인 것 같습니다.
네. 디자인이랑 약간 빗대서 생각하시면 충분히 아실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쵸. 이것저것 알면은 또 재미있는 세계가 또 열리더라고요.
맞아요.
쓸 수 있는 도구들도 열리고.
예. 여러 가지 계속 기술을 연마하고 이런 거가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아,
저도 아카데믹한 거 좋아해요. 저도.
작가란 좀 철학이나 하고 뭐 그리고 싶은 게 있어야 되는 것 같은데 그러면 단지 작업만 하는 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음. 네. 어, 어, 어.
저는. 그러면 어떤 작업들로 좀 작가들은 세계관을 좀 넓혀 가나요?
그 각자 다 다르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사실 이것도 회화를 하는 것도 하나의 저는 툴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내가 내 삶의 태도를 보여주는 혹은 나를 보여주는 하나의 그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 미술 작품도. 그리고 어떤 사람은 그거를 뭐 책으로 보여줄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디자인으로 보여줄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음악으로 보여줄 수도 있고, 여러 가지라고 생각해요.
음. 아, 영상으로 찍는 사람도 있고.
그런 사람도 있고, 어떤 직업을 가지든지 간에 거기에 자기 삶의 태도가 드러나잖아요.
아, 근데 그렇게 생각하니까 작가나 디자이너나 뭐 철학가나 막 크게 다를 게 또 없는 것 같네요.
예, 예, 음, 음. 예. 맞아요. 명확하게 기술을 뭐 추구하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조금은 이쪽이랑은 조금 멀겠지만 그래도 이 사람들도 어떤 본인의 신념에 의해서 그걸 하고 있는 거죠.
음,
어떻게 보면. 근데 이거는 이제 완전히 조금 되게 현학적으로 좀 풀어내는 일인 것 같아요. 쓸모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음,
사람들이 그걸 보면서 뭔가를 느끼고 이렇게 하는 거고, 혹은 내가 그거를 작품을 함으로써 뭔가를 내가 거기서 느끼고 거기서 깨닫고 하는 그런 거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그 미술을 하는 게 하나의 좀 치유의 과정이라고 좀 생각을 하는 편이거든요. 그러면서도 다른 사람들한테 그게 영향을 주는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막 치유의 과정이다 뭐 이러면 되게 거창한데 정신활동? 뭐 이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정신활동인데 그거를 사람들이 이렇게 보면서 같은 파장을 좀 느끼고 뭐 이렇게 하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같은 파장을 느낀다 하니까 뭔가 마크로스코 그림을 보고 사람들이 자꾸 운다는 이유가 또 그런 것일 수도 있겠네요.
어, 음. 맞아요. 네.
저는 최근에 김창렬 전시 보고 울고 왔습니다.
어, 음,
어, 너무 멋지더라고요, 그림이.
음,
물방울 그림을 그리는 작가였는데 그냥 단지 물방울이 아니야.
음,
물방울을 그리면서 그가 겪었던 일들이 뭔가 이렇게 고스란히 전달되는 느낌이더라고요.
그 뭔진 모르지만.
그 외로움이나 좀 막 이렇게 이걸 여기까지 도달하는데 얼마나 많은 시간이 있었을까라는 그러니까 그런 노력들.
그 공감대가 느껴지죠.
네.
네.
그래서 좀 그게 감동스러웠던 것 같아요.
그게, 그런 게 예술의 힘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게, 그런 걸 그냥 감상하는 것만으로도 되게 치유가 되잖아요.
살짝 명상하고도 비슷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어, 어, 맞아요.
작업 과정이.
예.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네요.
아, 길게 보고 또 하는 거니까.
맞아요.
어, 예, 그런 거 또 뭐 있으세요? 음.